은근히 까다로운 거야, 봐봐. 자, A, B, C, D 5명 있는데 회장은 한 명 뽑고 부회장은 2번 뽑으래. 2명. 그럼 일단 뭐냐면, 그렇지. 회장을 뽑을 수 있는 가지수는 모두 5가지겠네. 그죠? A가 올 수도 있고 B 다 올 수 있으니까. 5가지 각각에 대하여, 각각에 대하여, 각각에 대하여, 5가지 각각에 대하여. 5 곱하기 이러지 말라고. A가 뽑혔을 때 몇 가지, B가 뽑혔을 때 몇 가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 5가지 각각에 대하여. 5가지 각각에 대하여. 부회장은 뭐냐면 이런 거잖아. 부회장 2명 뽑으라며. 나머지 4명 아무나 갖다 뽑아도 되지. 그지? 2명이니까 3명 아무나 뽑아도 되는데 BC가 부회장이 되나 BC가 부회장이 되나 CB가 부회장이 되나 똑같으니까 가지수가 줄어들지. 2 곱하기 1로, 그죠? 다시 그래서 뭐라고? 회장 뽑는 방법 각각에 대하여 부회장 뽑는 가지수가 몇이야? 6가지잖아. 각각에 대하여. 중요한 얘기야. 회장 뽑는 방법 각각에 대하여 부회장 뽑는 방법이 6가지씩이거든. 다시 한번 A가 회장일 때 여기서 부회장 뽑는 방법이 6가지라. B가 회장이었을 때 6가지 이렇게 되는 거 알았어? 그래서 5, 6, 2, 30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